S-APT를 이용하러 오신 지자체 담당자분들 안녕하세요. S-APT는 아파트 관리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입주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지자체에서는 왜 S-APT를 이용하는 걸까요?
지자체에서 S-APT를 이용하시면 담당 관내 아파트를 관리하고 소통하기 편리해집니다. 지자체 담당자분들께서 주로 이용하는 기능인 문서유통과 상황전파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그 전에 S-APT 소개 영상을 시청하고 오시면 더욱 이해하시는데 수월하실 거예요.
이번 시간의 목차입니다. 문서유통 사용하기에서 공문을 함께 작성해 보내보고 미회신 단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황전파 사용하기에서 상황전파를 작성하고 미확인 단지에 알림을 보내보겠습니다. 지자체 담당자님은 현재 아파트 관리사무소와 어떻게 소통하고 계시나요? 팩스나 우편을 이용하시나요? S-APT 문서유통은 소통이 오래 걸리는 불편함을 말끔히 해결해줍니다. 직접 문서를 발송해 볼까요?
지자체 담당자님의 업무 시스템 화면 좌측 상단의 문서유통, 작성하기를 누르세요. 이어 공문을 작성하시고 발송 버튼을 클릭하면 아파트 단지로 보내집니다.
그 전에 수신처와 회람 회신 옵션도 지정해야겠죠?
수신처는 우측의 조직도 모양을 클릭해보세요. 단지 리스트에서 수신단지를 체크하시거나 전체 추가를 지정하시면 관내 아파트 단지에 모두 보내집니다. 아파트 단지에 답신이 필요한 공문이라면 회신을 지정해주세요.
이어서 우리가 발신한 문서를 아파트가 확인했는지 살펴볼까요?
네, 공문 발신함을 여시면 조금 전 보낸 공문이 발신 제목을 보실 수 있어요. 공문이 접수, 회람, 회신의 카운트 영역을 클릭해보세요. 나타나는 팝업에서 단지별로 상태 여부를 알 수 있답니다.
아파트 단지가 회신이나 회람을 하지 않을 경우엔 일일이 전화해야 하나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공문 발신함에 특정 공문이 카운트 영역을 클릭하시고 팝업 창에서 알림 보내기 클릭, 알림을 보낼 단지를 선택하여 메시지를 작성해 알림 메시지를 보내시면 관리소장님의 휴대폰으로 에스엠에스가 발송됩니다.
메일이나 팩스, 전화를 하지 않아도 되어서 정말 업무가 편할 것 같지 않나요? 상황 전파란 긴급 상황 발생 시 지자체가 관내 아파트 단지에 메시지를 빠르게 전파할 수 있는 중요한 소통수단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상황 전파를 보내볼까요?
조금 전에 보셨던 문서유통 옆에 상황전파라고 보이시죠? 신규 작성을 원하시면 작성하기를 누르세요. 분류, 중요도를 정해주시고 방송 시간을 예약 발송이나 즉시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이후 제목과 가장 중요한 메시지 내용을 적으시고 파일 변환 버튼을 누르시면 기계어 음성으로 변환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신처를 지정하여 방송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군요.
네. 상황 전파를 전송하면 관리사무소장님 휴대폰으로 에스엠에스가 발송됩니다.
발송한 메시지를 단지에서 얼마나 확인하고 답변을 주셨는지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S-APT에선 쉽게 확인이 가능해요. 상황전파, 상황전파 발신함에 가셔서 특정 상황전파의 수신 다운로드 영역을 클릭해보세요. 팝업에서 단지별로 수신 또는 다운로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도 문서유통처럼 미수신, 미다운로드 단지에 알림을 보낼 수 있나요?
물론이죠. 팝업창에서 알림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단지 리스트에서 알림 보낼 단지를 선택, 보내실 메시지를 작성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문서 유통과 마찬가지로 관리사무소장님께 에스엠에스가 발송된답니다.
아파트와 지자체를 효율적으로 연결해주는 문서유통, 실시간으로 대처할 수 있는 상황전파. 사용하면 하실수록 S-APT 시스템의 매력을 느끼실 거예요. 지자체 담당자님들을 항상 응원합니다.